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우리가 제11주일이면서 동시에 오늘 졸업을 우리가 한 서재준 루카야? 재준이, 그리고 정지원, 뒤에 이름이 뭐지? 메간? 한나? 했나? 오케이. 주정아 요세피나. 그래요. 오늘 우리 세 명의 아이들이 오늘 이제 그 긴 12년의 시간을 지나두고 이제 부모 곁을 떠난 이제 대학생으로서 올라가는 아직도 졸업미사입니다. 이 졸업미사에 오늘 우리 또 후배들이 이 미사에 직접 준비하는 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후배들 그래도 예쁘게 오늘 노래 준비하고 복사하고, 오늘 여러분들은 아이들이 하는 미사에 가장 리얼한, 아이들이 또 준비하는 가장 이렇게 순수하고 아름다운 미사를 함께 동참할 것입니다. 특히 오늘 졸업한 아이들과 그 밖에 우리 모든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이 미사 중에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들 졸업 미사 겸 같이 미사하는데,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앞에 제대에 나와서 미사 강론을 해본 것이 예전에 언제였죠? 오자마자 한번 겁없이 내려오고 난 다음부터 그 다음 절대 내려오지 않고 있다가 오늘 2년 만에 다시 한 번 더 내려옵니다. 그 이유는 오늘 우리 이쁜 새 아이들이 졸업 미사를 하는 뜻깊은 날이기 때문에. 서재준 루크, 재준아, 너 어디 있다 이제 나타났냐? 어? 너 어디 있다 이제 나타났어? 아버지, 아빠, 엄마 어디 있지? 어디 있죠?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? 우리 루카 어머니 아버지. 이번에 우리 또 역시 세례 받으셨고 그래요. 그 다음 한번 보자. 정지원, 메간? 지원이, 아유, 아니 일어나 있어봐요. 지원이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? 지원 엄마 아빠 어디 있어요? 아! 너는 또 어디, 지원아, 너 어디 있다 왔냐? 집에 있었지? 아, 그랬구나. 아유, 좋으시겠다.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? 오늘 우리 12년 동안 우리 아이들 또 잘 키우고, 오빠도 일어났구나. 잘 키우고 또 열심히 노력하셨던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세준아, 그리고 한번 보자. 누구였지? 하고 지원아, 정아야. 졸업하니까 좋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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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오, 시크한데? 전혀 그래 안 보이는데? 왜 좋아요? 솔직히 얘기하자. 자유? <laughs> 아, 집에서 나가는 게 별로 안 나가? 나가는 게 좋아? 그래? 그래. 자유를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이 졸업 미사를 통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모든 신자분들은 우리 세 명의 아이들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걸어갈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고, 그리고 아직 잠시만요. 그리고 그 박수에 맞춰서 너희들이 이 박수의 소리를 마음속 깊이 새겨놔야 된다, 알겠지? 그리고 항상 행복하고, 그리고 우리 언니 오빠들 이제 졸업을 통해서 가는 우리 친구들 잘 봐요. 오빠들 언니들이 어떤 모습인지 이 오빠들 모습을 닮게 더 열심히 노력해야 돼, 알겠죠? 우리 모든 어르신 여러분, 또 부모님들 고생하셨고, 이제 졸업하는 우리 세 명의 친구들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And hold it in your heart. Hold it in your heart. Darkness will each night.
저는 지금부터 10년에서 12년의 공부가 남았지만 정말 노력해서 꼭 아동 정신과 의사가 될 겁니다. 그때까지 저랑 제 앞에 있는 친구 두 명을 꼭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. 저도 여러분들을 모두를 위해서 기도를 할 거니까요. 서툴고 길었지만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모두들 다 건강하시고 평화가 항상 여러분들과 있으시기를 감사합니다.